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이틀 뒤면은 또 결혼식 사회를 맡기로 한 친한 후배의 결혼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처럼 또 제가 결혼식 사회를 맡게 되어서 좀 준비를 하려고 하고요. 사실 이제는 좀 나름의 경력직이니까 그래도 좀 수월하지 않을까, 지난번에 비해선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도 괜히 이럴 때가 또 괜한 자만감에 실수를 나올 수 있는 시기이기도 하니까 그래서 준비를 어느 정도 하려고 합니다. 그래도 지난번에 그 대본을 어느 정도 많이 숙지를 했고, 이번에는 또 약간의 좀 식순 변화 같은 것도 있기는 하지만 전반적인 멘트나 이런 거에선 크게 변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고려해 볼 것 같고, 제일 좀 차이가 큰 부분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지난번에는 사실 sand ceremony라고 하는 이제 화촉점화를 대신하는 식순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화촉점화가 있어서 그 부분이 좀 유일하게 좀 다른 부분이라 유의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이랑은 다르게 이번에는 그 준비 과정을 이렇게 오래 보여주기보단 오히려 당일날 식장 안에서 어떻게 좀 준비가 되고 그런 부분들을 좀 위주로 많이 남겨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래도 준비하는 거 한번 남겨보도록 할게요. 하객 여러분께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잠시 후 신랑 김승준 군과 신부 오수빈 양의 예식이 진행될 예정이오니 참석하신 내빈 여러분께선 식장 안에 마련된 좌석에 착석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다시 한번 안내드리겠습니다. 또 확실히 한번 해보니까 지난번에 짬이 있어서, 그리고 이 영상을 보면서 이게 진짜 실제 현장에서 어떻게 와닿았는지까지의 경험과 연결이 되다 보니까 많이 좀 스무스해지는 것 같네요. 준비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네, 결혼식 사회를 보기로 한 당일 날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6월 8일 토요일이고요. 식은 4시 반인데 좀 미리 미용실 들러서 오늘도 머리 좀 다듬고 가려고 합니다. 준비는 대충 한번 다시 좀 사이클 돌려서 준비해봤는데 그렇게 크게 문제될 부분은 일단 없을 것 같아서 오히려 좀 일찍 가서 좀 리허설 하면서 좀 현장 상황 파악하고 하는 게 이제 남은 일인 것 같아요. 일단 머리 자르러 갑시다. 네, 머리도 다 잘랐습니다. 잘 나온 것 같은데요? 그러면 식장으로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버스를 내렸습니다. 네, 양복도 다시 풀 착장을 했고, 날씨가 그래도 다행히 많이 덥지 않아서 다행이에요. 어제 더웠는데 오늘 비가 와가지고 그런가 약간 흐리고 날씨는 훨씬 좋습니다. 하객들이 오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배고플 수 있을 것 같아서 프로틴바 먹고 있습니다. 자, 그럼 식장 들어가자. 들어가자. 여기 있네요. 자, 들어가자. 아, 도착했습니다. 오, 사진들을 이미 깔아놨구나. 괜찮네요. 들어오는 입구에 이렇게 깔려져 있네요.
어떠십니까? 지금의 심정은?
평소와 똑같습니다. 신부 대기실 갔다 올게요.
저희 어머니 아버님 오셨지? 네, 신랑 만났습니다. 이제 저는 사회자로서 인사를 한 바퀴 돌고 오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저도 일찍 와야죠.
아직 안 끝나서 3시 반까지가 전타임 사람들.
아, 부모님 오셨어?
네, 저희.
그러면?
네, 저희 계세요. 인사 드릴래요?
어디 계셔? 아, 저기 그 메이크업 받고 계실라나?
네. 영재형, 영재형. 오늘의 사회자.
안녕하십니까. 네, 사회자 여기는 유영재라고 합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이따 리허설 때 뵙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네, 사회 맡게 된 유영재라고 합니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이따 리허설 때 뵙겠습니다. 네, 인사드리고 왔습니다. 다음 신부 쪽도 뵈야 될 것 같은데. 저 사회자 왔습니다. 해서 언제쯤 저걸 시작?
저희가 다시 말씀드릴게요.
아, 네네.
어디 대기하시겠어요?
뭐, 요 근처 이제 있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30분 전부터 저희 리허설인 거죠?
근데 오셨으니까 더 빨리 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예, 알겠습니다.
리허설 할 때 제가 말씀드릴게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아, 네네. 다시 뵙겠습니다. 일단 앞 시간 예식이 끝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헬퍼분들이나 이제 직원분들께서 좀 식장 내를 좀 청소하고 정리정돈해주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요. 이따 리허설 때 다시 와보겠습니다. 얘는 약간 원탁 테이블에 이렇게 의자가 둘러앉은 구조네요. 혹시 이거 저만 나오게 이렇게 좀 찍어도 될까, 이거? 자,
그럼 저랑 한번 순서 같이 맞춰보시는 걸로 할게요.
네.
먼저 저희 개식 예고는 식 시작, 혹시 사회 해보신 적 있으세요?
아, 예, 한번 해본 적은 있습니다.
아, 그러시면
네네. 그러면 제가 그 지난번에 했을 때 약간 헷갈리던 게 행진 앞두고 조금 그 뭐 드레스 이런 거 좀 매임새 다듬고 하는데 뒤에서 또 드레스 이거 봐주시는 이모님 계시잖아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그럼 그분이 약간 준비됐다 사인 같은 거 어떻게 좀 전달해 주시고 보통 이렇게 하나요?
정리하다가 사회자님을 쳐다볼 거예요. 그러면 바로 멘트 하시면 돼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네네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저 리허설이 식 30분 전에 시작을 하나요?
제 리허설은 지금부터 바로 다 진행됩니다.
사회자, 아, 지금부터요?
네.
네, 저 말고도 그럼 다른 신랑 신부분들이나 부모님 할 때도 제가 좀 옆에 다니면서 좀 이런 포인트 같은 걸 좀 계속 봐도 될까요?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네.
저 사회자 자리는 이렇게 생겼고요. 네, 이렇게 강단 같은 게 있고 여기가 이제 신랑 측, 저쪽이 신부 측, 가운데 버진로드 있고 사이사이에 이렇게 꽃이 있습니다. 일단 준비됐으니까 밖에 한번 나갔다 와보겠습니다. 네, 신부 측 부모님 오신 것 같아서 인사드리고 오겠습니다. 아, 네, 저 오늘 사회 맡게 된 유영재라고 합니다. 네, 저희 승준이 대학교 1년 선배입니다. 아, 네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신부 측 부모님도 인사드리고 왔습니다. 일단 부모님들 리허설을 시작하셨습니다. 네, 이렇게 먼저 리허설하고 계십니다.
인사도 여기에 와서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네, 사회자님, 사회 맡게 된 소감 혹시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신지?
저는 이제 지난 3월에 이어 6월까지 두 건의 사회를 하며 전문 사회자는 아니지만 그래도 지은문 사회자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네, 오늘 준비를 그래도 열심히 했는데 한 만큼만 딱 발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오늘 사회 포인트가 있나요?
오늘 사회 포인트는 주인공인 신랑 신부가 좀 더 돋보일 수 있게끔, 그리고 모두가 하객들이 축하를 전해줄 수 있게끔 네, 그런 걸 전달하는 게 제일 큰 포인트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야. 알겠습니다. 기대해 보겠습니다. 화이팅!
파이팅! 축가 리허설을 하는 것 같습니다. 축가 리허설 보러 왔어요. 자, 이제 식 20분 전이고요. 15분 전부터 개식 예고를 시작해야 돼서 그래서 사회자 자리로 왔습니다. 슬슬 약간 좀 떨려오는 것도 있는데 그래도 뭐 준비한 만큼 하면 잘 되겠죠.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네, 하객 여러분께 잠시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께서 오늘 와주셨는데요. 오늘 귀중한 시간 내어 참석하여 주신 하객 여러분들께 신랑과 신부 그리고 양가를 대신하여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네, 그럼 본격적인 예식에 앞서 사회자 소개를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영광스러운 자리에 서게 된 저는 신랑 김승준 군과 친구처럼 각별히 지내는 대학교 1년 선배이자 오늘의 사회자인 유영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신랑과 저는 지난 10여 년간 서로의 힘들고 또 기쁠 때 함께 술잔을 기울이며 서로의 앞날을 응원했었던 사이인데요. 네, 그만큼 신랑 김승준 군의 결혼식 사회를 제가 맡게 되어서 좀 제가 다 설레기도 하고 또 떨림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의 예식은 특별히 두 사람의 진실된 마음이 하객 여러분들께 온전히 전달될 수 있도록 주례가 없는 예식으로 진행됩니다. 네, 주례가 없는 예식으로 진행되는 만큼 여러분들의 더욱 큰 박수, 열렬한 환호성으로 이 결혼식을 풍성히 채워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제가 이제 개식 선언을 할 텐데요. 제가 시작하겠습니다 라고 외치면 모두 큰 박수와 열렬한 환호성으로 보내주시길 부탁드리겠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신랑 김승준 군과 신부 오수빈 양의 결혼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그럼 첫 번째 순서로 먼저 신랑과 신부를 낳아주고 길러주신 양가 부모님의 입장이 있겠는데요. 네, 혼주 되시는 양가 부모님께서는 누군가의 어머니, 아버지이시기 이전에 예전 어떤 날에 아름답고 또 멋지셨던 신랑 신부셨습니다. 네, 그런 의미를 담아서 오늘은 조금 특별한 입장을 요청드려 볼 텐데요.
네, 부모님 입장이 아닌 그날의 신랑 신부 입장으로 입장을 요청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랜만에 행진으로 많이 또 떨리시고 긴장되실 우리 양가 부모님을 위해 입장하실 때 힘찬 박수와 환호성을 보내주시길 부탁드리겠고요. 먼저 신랑 측 부모님 입장이 있겠습니다. 네, 1992년 3월 15일 그날의 신랑 신부 입장. 큰 박수 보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봄의 초입에서 발을 맞추며 행진하셨던 그날의 신랑 신부이신, 네, 큰 박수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네, 마지막으로 큰 박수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네, 그럼 다음으론 신부 측 부모님 입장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1991년 11월 17일 그날의 신랑 신부 입장. 네, 큰 박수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멋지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입장을 해주고 계십니다. 네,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네, 다시 한번
네, 이어서
네, 이어서 화촉 점화 순서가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양가 부모님께서 그날의 신랑 신부로 돌아가 입장을 해주신 만큼 함께 자리로 이동하셔서 손을 맞잡고 촛불을 밝혀주시겠습니다.
먼저 신랑
네, 먼저 신랑 측 부모님의 화촉 점화가 있겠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신부 측 부모님께서 두 번째 촛불을 밝혀주시겠습니다. 네, 큰 박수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양가 부모님 손끝에서 밝혀진 한 쌍의 화촉은 곧이어 입장할 우리 신랑 신부의 인생을 언제 어디서나 환하게 밝혀주는 따뜻한 불빛이 될 것입니다.
네, 다음.
네, 다음으로는 한 가족이 되었다는 의미에서 양가 부모님께서는 감사와 환영의 마음을 담아 맞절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양가 부모님께서는 서로를 향해 바라봐 주시길 바랍니다.
잠시만요.
네, 오늘 한복이 아주 고운 모습으로 네, 서로 맞절을 준비해 주시고 계십니다.
네, 그럼
그럼 양가 부모님 맞절. 네, 큰 박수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양가 부모님께서 귀한 발걸음을 해주신 내빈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네, 그럼 양가 부모님, 내빈분들께 인사. 큰 박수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제 양가 부모님께서는 혼주석으로 위치하셔서 결혼식이 끝날 때까지 자리를 빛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론 오늘 결혼식의 주인공인 신랑 신부를 만나기에 앞서 신랑 신부가 짧은 영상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그럼 영상을 먼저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Darling, don't be afraid. I have loved you. 네, 이제 끝납니다.
네, 이렇게 신랑 신부가 준비한 영상을 통해서 둘의 그간의 연애사를 우리가 함께 엿볼 수 있었습니다. 영상엔 담기지 않았겠지만 많은 추억들이 모여서 오늘의 이 자리를 만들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오늘의 주인공 신랑 신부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문 뒤쪽을 봐주시길 바랍니다. 저 문 뒤에는 오늘의 예식을 오랫동안 준비한 신랑과 신부가 함께 입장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우리 신랑 신부 많이 또 떨리고 긴장될 것 같은데요. 내빈 여러분께서는 신랑 신부가 함께 입장할 때 뜨거운 박수로 축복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그럼 신랑 신부 입장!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너무나 멋지고 또 아름다운 모습으로 우리 신랑과 신부가 환한 미소로 이 길을 걸어오고 있습니다. 하객 여러분께서는 우리 신랑 신부의 걸음걸음에 축복의 박수를 계속해서 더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너무나도 멋지고 또 아름다운 모습으로 환하게 이 길을 걸어오고 있습니다. 네, 오늘의 두 주인공인 신랑 신부가 아름다운 약속의 장소에 섰습니다. 두 사람은 이제 소중한 분들을 모시고 부부로서 첫 인사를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랑 신부는 서로를 마주보고 서주시길 바라겠고요. 신랑 신부는 오늘 신부의 너무나도 아름다운 모습을 그리고 신랑의 믿음직한 모습을 평생 지켜주고 아껴주겠다는 약속의 마음을 담아 서로에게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큰 박수로 맞아주시길 바랍니다. 네, 그럼 다시 하객 여러분들을 향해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바쁘신 와중에 찾아주신 우리 내빈 여러분께 감사 인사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주 멋지고 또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네, 그럼 신랑 신부 찾아주신 하객 여러분께 인사.
네, 그럼 다음으로 혼인 서약서 낭독의 순서가 있겠습니다. 네, 신랑과 신부가 진심과 정성을 담아서 직접 작성을 했다고 하는데요. 네, 준비되시면 두 사람의 사랑의 서약을 함께 듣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두 사람이 부부가 되는 이 자리에서 오늘을 빛내주신 모든 분들께 다음과 같이 서약합니다. 2024년 6월 8일 신랑 김승준,
신부 오수빈.
네, 큰 박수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네, 신랑 신부는 오늘의 서약을 평생 마음에 새기고 결혼 생활을 잘 이어나가길 항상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두 사람이 정식으로 부부가 되었음을 알리는 성혼 선언문 낭독의 순서가 있겠습니다. 네, 성혼 선언은 신랑의 아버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아버님께서는 앞으로 나와주시길 바랍니다. 네, 모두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평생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맹세했죠? 대답이 작습니다. 여러분 앞에 엄숙히 선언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큰 박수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네, 이로써 두 사람의 결혼이 성사되었습니다. 네, 다시 한번 아버님께 큰 박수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네. 다음으론 백년 가약을 맺은 신랑 신부를 위해 신부의 아버님께서 축사를 준비해 주셨다고 합니다. 네, 아버님께서는 앞으로 나와주시길 바랍니다. 모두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저희 아이들의 결혼을 축하하기 위해 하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언젠가 수빈이 카톡 사진에서 장난스러운 포즈로 지하철 창에 비친 너희 둘의 모습을 찍은 사진을 보고는 참 예쁘다. 너희가 만나는 걸 항상 소중히 생각하면서 저는 든든한 아들 하나 더 얻은 것 같습니다. 믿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두 사람의 미래에 큰 축복을 해주신 우리 아버님께서 아주 좋은 말씀 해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아버님께 큰 박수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결혼식에 빠질 수 없는 순서겠죠? 네, 신랑 신부의 결혼에 축복을 더하는 축가가 있겠습니다. 네, 오늘 축가는 신랑과 군대에서 선임 후임 사이로 만나서 현재까지 우정을 이어오고 있는 신랑의 8년지기 친구 분께서 불러주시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시길 바랍니다.
친구분께서 불러주실 노래는 가수 로이킴의 봄이 와도 라는 곡이라고 합니다. 네, 친구분께서 많이 긴장되고 또 떨리실 것 같은데요. 다시 한번 큰 박수로 우리 축가를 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축가 시작하겠습니다. 내가 가는 길마다 예쁘게 피어있던 꽃들을 보며 내 마음에 새길 거야.
네, 멋진 축가를 불러주셨는데요. 아주 특별하고 멋진 축가를 해주신 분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제 축복된 이 날이 있기까지 아낌없는 사랑으로 길러주신 양가 부모님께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네, 신랑 신부 신부 측 부모님께 먼저 이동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그동안 신부님을 아름답고 또 지혜롭게 길러주신 부모님 앞에 섰습니다. 오늘이 있기까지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지혜롭게 잘 살겠습니다 라는 마음을 담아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신랑 신부 부모님께 인사. 네, 박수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네, 그럼 어머님 아버님 일어나셔서 우리 듬직한 사위 그리고 이쁜 딸 따뜻하게 안아주시길 바랍니다. 네, 다음으론 신랑 측 부모님 앞으로 천천히 이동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동안 신랑님을 건강하고 또 늠름하게 길러주셨던 부모님이셨는데요. 네, 그럼 부모님 앞에 우리 신랑과 신부가 함께 섰습니다. 네, 부모님께 진심과 감사의 마음을 담아 행복하게 잘 사는 모습 잘 보여드리겠습니다 라는 마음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랑 신부 부모님께 인사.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마찬가지로 어머니 아버님 일어나셔서 우리 이쁜 며느리 듬직한 아들 따뜻하게 안아주시길 바랍니다.
네, 그럼 신랑 신부 두 분께서는 가운데로 오셔서 하객 여러분들을 향해 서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우리 두 사람을 축복하기 위해서 정말 먼 걸음, 귀한 발걸음 해주신 하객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평생 서로만을 바라보고 또 사랑하며 지낼 수 있도록 많은 응원 그리고 축복을 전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라는 마음으로 크게 인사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네, 그럼 신랑 신부 하객 여러분께 인사. 네, 힘찬 박수로 화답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이제 천천히 하실게요.
네, 그럼 어느덧 오늘 예식의 마지막 순서인 신랑 신부 행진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 우리 신랑 신부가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끝까지 힘찬 박수로 두 사람의 걸음, 첫 걸음을 축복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우리 친구분들께서는 사진이나 영상 또 많이 남겨주시면 두 사람의 이런 축복된 오늘 순간을 기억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보내주셨던 박수의 10배, 100배로 박수를 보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럼 새로운 인생을 살아갈 신랑 신부 행진! 끝까지 힘찬 환호와 박수 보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는 앞으로 건강하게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라는 마음으로 하객 여러분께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까지 힘찬 환호 박수 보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연주가 끝나면 요거 멘트 하실 거고요. 여기 식사는 1층만 말씀해 주시면 되세요.
네, 이상으로 신랑 김승준 군과 신부 오수빈 양의 결혼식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의 결혼식에 참석하여 주신 모든 내빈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식사는 예식홀 1층에 마련되어 있다고 합니다. 또한 곧바로 사진 촬영이 있을 예정이오니 사진을 찍으실 친척 및 지인분들께서는 잠시 자리를 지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사진 촬영의 순서는 신랑 신부의 가족 친지 그리고 친구 동료 순으로 이루어질 예정이오니 잠시만 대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행복한 이 순간 오늘 사회 맡았던 사회자 유영재입니다. 감사합니다.
끝! 고생했습니다. 사진 촬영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잘 가라 유부야. 자, 친구 나가자.
있겠습니다. 신랑 신부님의 직장 동료 친구분들, 지인분들 사진 촬영 있겠습니다.
사진을 찍으러 왔습니다. 신랑 신부 뒤입니다. 밥을 다 먹었습니다. 여기 다 처음 아니에요. 걱정 마요.
아니, 한두 번이 아니야.
네.
고생 많았다. 행복하세요.
자, 인사하자마자 바로 야무지게 일어나 버리기. 자, 후기는 또 집 가서 찍어보겠습니다. 네, 저는 오늘 식 끝나고 또 학교에서 다른 약속이 있어서 조금 늦게 귀가를 하고 있습니다. 식을 다시 좀 돌아봐서 정리를 해보자면 그래도 지난번보다 좀 더 여유도 있어졌다라는 칭찬을 듣게 돼서 조금 만족스러웠던 것 같습니다. 실제 저도 지난번에는 조금 더 이 주변을 살피는 좀 그런 시야가 부족했던 것 같은데, 네, 이번에는 훨씬 그런 것까지 볼 수 있는 여유도 좀 있었던 것 같고, 또 헬퍼 분들께서 옆에서 그런 타이밍이나 이런 거를 훨씬 적극적으로 잘 이야기를 해주셔서 좀 더 원활하게 진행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는 정말 좀 더 자신감도 많이 붙은 것 같고, 앞으로도 또 이런 사회 하는 기회 있으면은 좀 더 자신감 있게 할 수 있는 좋은 계기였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결혼 축하한다 친구. 뿅.
쿠키 영상.
승준이에게 한마디.
김승준, 긴 말 안 할게. 파이팅.
자, 다들 승준이에게 한마디.
승준아, 결혼 정말 축하해. 아이.
승준아, 결혼 축하하고 항상 행복하고 즐거운 일만 가득하게 빈다. 축하해.
또 창민이 왔잖아.
아, 결혼 축하해요.
맨날 찢어진 티셔츠 입다가 차려입은 거 보니까 참 감개무량하다.
메이크업 잘 됐어.
오늘 추리닝만 보다가.
야, 그래.
여행 잘 다녀오고 결혼 이쁘게 하고.
아,
형 축하드리고 그리고 앞으로도 제가 많은 걸 개발할 테니 저의 특허를 잘 부담해 주십시오.
어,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예. 자.